안녕하세요. 대한민국 최초의 난전방송 난알아요 난선생 이청입니다. 반갑습니다. 15일부터 24일까지 이원난농원에서 워커리아나 전시회가 있습니다. 그래서 전시회를 제가 어떻게 관람하는지 알려드리려고 이렇게 영상을 찍는데요. 한번 딱 따라서 들어오시면,
Okie, okie, okie dum. Perfume waves in my orchid arm. You've got to see my beautiful orchid arm.
먼저 들어오시면 여기는 판매장이고요. 판매장은 이게 들어오시면은 첫 번째 하셔야 될 일이 뭐냐면, 저희가 이원난농원 방문 고객님에서 이벤트 참여 명단을 만들어서요. 오시는 분들이 여기다가 성함, 거주지명, 서명을 적어주시면 요거를 가지고 저희가 추첨을 해서 이번에는 상품을 총 4개 준비했는데요. 지난번에 저희가 뽑기 했잖아요. 이제 또 매번 같은 거 하기는 재미가 없어갖고 이번에는 저희가 추첨을 할 겁니다. 전시회 끝나고 추첨해서 총 4분께 1등 한 분에게는 워커리아나 마더 모델 개화 사이즈 MC를 드리고, 나머지 3분께는 중묘 저희가 3개를 선물을 준비했습니다. 그래서 오셔서 혹시 행운의 주인공이 될 수 있으니까 오시면 되고요. 그 다음은 이렇게 들어오시면 이제 관람을 하시고 나서 판매장은 여기 이쪽하고요. 저쪽 양쪽에 판매장이 있고, 여기 가격 되게 궁금해 하시는 분들인데 저희는 다 이게 바코드 처리가 돼 있어요. 이렇게 들어보시면 얘를 들면 이게 가격이 있습니다. 이렇게 가격이 있으니까 하시고, 또 이 가격은 저희가 행사 기간 내에는 보통 10%에서 20%까지 세일하니까 오셔갖고 평소에 갖고 싶은 난초를 저렴하게 구입할 수 있는 기회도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오시면 이게 이번에 저희가 처음으로 하는 건데, 저희가 그 난초를 전부 이렇게 세팅을 해놨는데요. 그 난초는 뭐 저희 이원난농원도 있고 직원분들 것도 있고 또 우리 키움터에서 출품하신 분들도 있는데, 인기상을 저희가 만들었습니다. 만들어서 가장 인기 있는 분한테 상금을 수여할 건데, 이거를 스티커를 오시면 방명록을 작성하시고 1인 한 분이 이렇게 빨간색의 스티커 3장을 가져가셔갖고요. 안쪽에 전시되어 있는 물건 중에서 가장 마음에 드는 거, 돌아보시고 마음에 드는 거에 이렇게 스티커를 붙이시면 됩니다. 딱 3개, 한 분당 3개를 붙이실 수 있고, 단 시상에서 제외되는 거는 이원난농원 거는 제외입니다. 제외고 출품하신 분 것만 제가 시상을 드릴 거고요. 그래서 안에 들어오셔갖고 보시면, 여기 여기는 이제 저희 이원난농원 물건들이 전시되어 있는데, 여기 보시면 뭐 에드워드도 있고요. EB에서 색깔이 좀 컬러가 좋은 이런 난초들도 있고, 여기 이번에 이 난초는 너무 이렇게 고급스럽고 되게 뭐라 그래요, 부티가 나죠. 얘는 제가 이제 개체명을 지었어요. 샤이 러브라고 개체명을 지었고요. 이런 난초들도 있고, 안으로 쭉 들어오시면 이쪽에는 저 이원난농원에나 워커리아나나 일반 난초들이 쭉 전시가 돼 있고, 여기는 보면은 이거 실물로 보고 싶은 분들 많을 거예요. 얘는 이렇게 보시면은 저희 키움터에서 저희가 예전에 판매했던 건데, 얘가 뭐냐면 시그노체스 메스 컨퓨전 M이라 그래서 그 외계 생명체 같은 생긴 아주 난초가 있는데 향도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오셔갖고 이런 난초 직접 보실 수 있고요. 또 일로 들어오시면 이번에 저희가 새롭게 오픈하면서 좀 이렇게 포토존이 필요할 것 같아요. 그 포토존을 이렇게 준비해 놨습니다. 여기 보시면 오셔서 여기 모자를, 예쁜 모자를 쓰고 이렇게 뭐 쓰셔도 되고 안 쓰셔도 되는데 쓰시고 앉아갖고 이렇게 모자를 쓰고, 이건 여성용이라서 저한테 어울리진 않지만 이렇게 앉아서 포즈를 취하면서 이렇게 포토존을 만들어 놨으니까 여기서 예쁘게 촬영하시고, 또 안쪽에 들어오실 때 저희가 매번 오셨던 분들은 잘 아시겠지만 저희 이원농장의 역사입니다. 46년 된 박쥐란 Platycerium bifurcatum이라고 해서 얘가 보시면 요거 이파리 영양잎이죠. 영양잎이 0. 몇 미리 밖에 안 돼요. 근데 그게 붙고 붙어서 밑에서 보면 이 관람 포인트는 들어오셔서 아래쪽에서 보시면 거의 뭐라 그래야 돼요. 그냥 그 행성 같은 그런 느낌이 납니다. 이렇게. 요거를 이 박쥐란을 보시고 안으로 쭉 들어오시면서 연못에 있는, 여기 보면 이게 다 얘들이 움직이지 않아서요. 거북이가 마치 이 거북이가 조각상 같이 보이는데 그러지 않습니다. 얘네들은 다 살아있어요. 근데 손대면 물릴 수 있으니까 무시면 안 되고요. 얘는 거북선 1호, 여기 자두, 지금 일광욕을 즐기는 자두하고 이렇게 거북이들 보실 수 있고요. 그다음에 안으로 쭉 들어오셔서 지금 보일러가 들어와서 소리가 좀 큰데요. 이렇게 들어오시면 자, 양쪽으로 해서 여기는 오키드 로드. 그래서 저희가 안에 아주 오래된 골동품부터 시작해서 그런 난초들이 있어서 세팅해 놨으니까 보시면 되고, 우측에 있으면 여기서부터 이제 여기에 있는 난초들을 저희 지금 전시 준비하느라고 되게 혼란스럽긴 한데요. 여기 있는 난초들 앞에 이렇게 명패가 붙을 거예요. 여기가 명패가 붙고 그 앞에 하얀 종이가 있을 거예요. 거기다가 스티커를 떼어서 쭉 전체를 다 보시면서 어떤 게 가장 마음에 드는지, 그리고 여기 보시면 또 그래서 저는 만약에 보니까 여기 그 말로만 듣던 그 유명한 페이티세라, 저 물방울 계통의 T4가 있습니다. 그래서 뭐 여기다 붙여도 되고, 아니면 나는 이건 나는 뭐 물방울 이거 떠나서 나는 시룰리아가 너무 좋아. 그러면 이쪽에 시룰리아가 너무 이쁘게 펴 있죠. 뭐 그래 시룰리아 계통들이 있으니까 여기서 추첨하셔도 되고, 그죠? 아, 나는 그래도 대작이 좋아. 그러면 여기서 보시면 이번에 전시회 때 나온 것 중에 진짜 명품이죠. 얘네들은 개체가 훌륭한 것도 있지만 그거보다 떠나서 보시는 것처럼 꽃대가 몇 대냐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두, 12송이 옆에서, 와, 정말 어마어마하죠. 대작입니다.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얘는 베이비티어스하고 일렉스러브인가? 그럴까? 네, 베이비티어스하고 일렉스러브에서 태어난 세미알바인데, 이렇게 보시면 꽃이 지금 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여튼 한 20송이 이상의 이렇게 꽃이 펴 있죠. 그리고 이쪽에는 지금 철이 퍼시발리아나가 많이 필 때예요. 그래서 퍼시발리아나가 T4부터 시작해서 티아고, 썸미트, 알바, 그죠? 이렇게 쭉 있고, 여기는 또 대륜 계통들이죠. 지금 이제 트리아네가 많이 펴 있을 때에서 트리아네, 알바, 시룰리아, 그 다음에 얘는 뭐니, 얘도 시룰리아, 이렇게 쭉 있으니까 이렇게 보시고, 그래서 보실 때 그냥 오셔갖고 그 감상 포인트가 뭐냐면요, 이번 기회에 이렇게 여러 개가 모여 있으면 화형이나 화색이나 이게 서로 비교가 되잖아요. 그래서 내가 어떤 꽃이 나한테 더 스타일이 맞는지 그런 것도 보실 수 있고, 여기 이렇게 보시면 여기도 그냥 하나만 딸랑 있으면 어떤 게 더 이쁜지 몰라요. 여기도 보시면, 그죠? 얘가 프레스탕스인가 푸밀라가 헷갈리나, 저도 프레스탕스 거예요. 그죠? 여기 보시면, 그죠? 렐리아 프레스탕스가 하나, 둘, 세 개가 펴 있습니다. 그래서 얘는 전반적으로 둥근 화형이고요. 요건 제가 작년에 선발했던 거 한 12cm 정도 나오는 거고, 요거는 얘는 화형하고 화색이 되게 이쁘네요. 그래서 하나만 있을 때는 이게 도대체 이쁜 건지 아닌지 어떤 스타일인지 모르겠는데, 이렇게 같이 어울려 있으니까 서로 이렇게 비교하면서 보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전시회를 관람하실 수 있고, 이렇게 보신 다음에 또 저희가 그 입구 쪽에는 간단한 다과하고 음료가 준비되어 있으니까 그건 타서 드시면 되고요. 그래서 이렇게 관람하시고 안쪽 구경하시고, 이거 매번 오실 때마다 <laughs> 물어보시는 게 저희가 화장실이 굉장히 멀리 있습니다. 100m예요. 그러니까 입구 들어오시면 급하신 분들은 먼저 오시자마자 안으로 쭉 들어가서 화장실, 맨 끝에 화장실이 있습니다. 그래서 화장실 보시고 여기 다 둘러보신 다음에 이제 오키드 로드로 들어가서, 로드는 제가 설계할 때 여기는 그냥 앞으로 10년, 20년 뒤에도 스스로 알아서 잘 자랄 수 있도록 그렇게 세팅을 해놨는데, 지금 보시면 이제 세월의 때가 묻었습니다. 이렇게 틸란디시아 동굴도 있고, 보통 오시면 이쪽은 못 들어오는지 아시고 안 들어오시는 분 많더라고요. 그래서 오키드 로드 쪽으로 들어오셔갖고, 로드가 저희가 여기가 250평, 그 다음에 아까 오키드 정글 있죠? 지금 출품 전시되어 있는 거예요. 거기가 250평이니까 그렇게 즐기시면 전시회 아, 내가 정말 잘 왔구나 라는 생각을 하실 겁니다. 이게 전시회라는 게 이게 뭐 대만 전시회나 일본 난전시회 아직 규모가 있고 그러진 않지만, 그래도 이원농장의 자체적인 그 아름다움이 있고요. 그 안에 또 워커리아나 대형종들을 한눈에 보실 수 있는 그런 기회이기 때문에, 아, 입장료 많이 물어보시는데 저희가 전시 기간은 무료 입장이니까요. 사실 이 정도 꽃을 보면서 무료는 거는 무료이면 정말 가볼만 하겠죠. 그죠? 물론 지방에서 멀리서 오신 분들이 있겠지만, 멀리서 오시는 분들은 여기만 오시지 말고요. 오실 때 고양시에서 억불난농원에서도 전시하고 있거든요. 16, 18, 아니 16, 17인가? 15, 10, 아, 16, 17일 날 전시하니까 거기 들렸다 오셔도 되고요. 여기 보시고 가는 길에 들리셔도 되고요. 또 여기 일찍 오시는 분들은 문수산성 등반도 하셔도 되고, 강화도에 가셔갖고 보문사 들리시고 맛집에 가서 맛있는 음식도 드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상으로 저희 전시회 어떻게 관람하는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많은 분들 오셔갖고 아주 다양한 난초의 향에 푹 빠지시길 바라겠습니다. 대한민국의 모든 난이 행복해지는 그날까지 화이팅!